39번 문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요. 자, 다음 문장이 삽입되기에 알맞는 삽입 문제로 나오는 문제고요. 삽입 문제는 첫 번째 문장을 해석을 해주고 얘는 키워드로 접근하기보다는요. 얘를 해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문장을 올라가서 얘를 해석해줘서 여기서 guessing을 해야 돼요. Guessing이란 말이 뭐냐면 예측을 해버리고 난 다음에 문제를 풀어야지, 이 예측을 안 하고 나서 그냥 얘를 그냥 아무 때나 들어가는 거로 문제를 풀면 문제가 안 풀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보면 네, 단어부터 먼저 하겠지만 문제풀이 예, 단어부터 먼저 해볼게요. 1번부터 갈게요. Deal with 하면 뭐뭐를 다루다라는 뜻이죠. 1번에 deal with가 돼서 문제를 다루다, 처리하다라는 뜻이 되겠죠. 두 번째는 accumulate라고 발음이 돼요. Accumulate가 됩니다. Accumulate, 축적하다, 쌓아가다 뜻이 되고요. Pile up, 네, pile도 돼요. Pile up. Pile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는, 이거보다는 얘는 좀 마음에 안 들어요. 네. Pile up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Stack up, 네, stack. 쌓아가다라는 뜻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쌓아가다. Practical 하면 세 번째 실질적인이란 뜻이죠. Practical로 발음이 됩니다. Practical. 실질적인. 네 번째는 ignore, 무시하다는 뜻이 되겠죠. 그래서 얘 명사 형태가 ignorance가 됩니다. Ignorance, ignorance, 무지란 뜻도 되고요. 무시, 무지. 다섯 번째는 accelerate가 되겠고요. 악셀을 밟는다 그러죠. 악셀, accel입니다. Accel, accelerate가 뭐뭐 뭐뭐를 가속화시키다의 뜻입니다. 뭐뭐의 타동사입니다. 뭐뭐 뭐뭐를 가속화시키다. 6번 sealed, sealing한다는 표현 써요. 동봉하다, 즉 봉투 같은 게 있으면 요거를 이게 밀봉하는 거예요. 밀봉하다. 그래서 sealed가 돼서 여기저기가 다 막힌 거야. 동봉된 거, 밀봉된 거야. 편지 같은 거 보낼 때 풀로 붙이잖아요. 그게 sealing이 되는 거죠. 그 여러분들 뭐 벽 같은 거 사이사이를 이렇게 메꾸는 이것도 sealing이라고, sealing.
덕트는 뭐 아시다시피 이렇게 고깃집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큰 환풍구로 이렇게 연결돼 있잖아요. 이게 덕트예요. 넘어갑니다. 7번은 architect가 됩니다. architect가 건축가. architectural이 건축. 넘어갈게요. orient가 돼서 8번. orient 방향을 잡다. 방향을 잡다, 설정하다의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orientation이 명사예요. 얘는 뭐 방향 설정, 이 조향, 조향이라 그래서 방향 잡는 거예요. 자, 지향적인 이런 뜻이에요. oriented가 돼서 얘는 지향적인이라는 뜻도 됩니다. 뭐 방향, 뭐 가족 지향적인 이걸 영어로 family oriented 이렇게도 써요. 그러니까 가족 지향적인이라는 뜻이에요. 선생님, 저 일 되게 좋아해요. Work oriented 이렇게 씁니다. 까지 보시면 되겠고 넘어갈게요. 딴 거 없고요. 그 다음에 transom이 돼서 배광 채광창이라고 밑에 있고요. 에, 확인해 주시고요. Transom. 그 다음에 모르는 단어가 없네요. 뭐 없어요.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어 8번까지 확실하게 체크해 주시고요. 지울게요. 단어를 진짜 쓰자마자 바로 외워야지 한꺼번에 외우는 게 진짜 의미가 없어요. 자, 그리고 첫 번째 문장 해석을 여기다 쓰고, 그죠? 여기서 guessing 단계 두 개를 여기다 잡아보고, 삽입 문제는 여기서 1로 넘어가야 돼요. 그래서 법만다 저랑 어떻게 푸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문장 해석합니다. 상승은, 즉, 여기서는 뭐 등장이란 뜻도 되겠고요. 출몰, 출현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에어 컨디셔닝의 출현이 가속화시켰다. 얘가 주어고 동사가 되겠죠. 예, 건축을 가속화시켰는데 뭐에? 밀봉된 박스의 건축? 뭐 집이 되겠죠.
내가 집 안에서 꽉 막힌 공간에서 이렇게 된 데서 에어컨이 이 안에서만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꽉 동봉된 박스라는 말로 표현했네요. 네, 집의 건축을 가속화시켰죠. 그리고 그 집에서는요, 그 건물의 오직 유일한 airflow, 공기 순환은 있다. 뭘 통해서 있다? 필터로 된 덕트를 통해서 있다. 여러분들 집을 이렇게 지으면 아파트 지금 있잖아. 아파트 공조 시스템으로 이렇게 공기가 딱 나가면서 에어컨 이렇게 순환이 되는 거죠. 뭐에 air condition unit, 에어 컨디션을 만드는 유니트 하면 개체, 어떤 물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즉 에어컨에 정제된 덕트를 통해서 있다라는 뜻에서 말이 어려운데 에어컨이 돌아갈 수 있는 덕트를 통해서 공기가 계속 이렇게 순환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키워드가 뭐예요? 두 개죠. Air conditioning 때문에 뭐 하게 된다? 집이 만들어지는 거지 뭐. 빌딩이 만들어지고 빌딩의 airflow는 뭘 통해서? 어떤 덕트를 통해서나 아니면 air condition unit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내가 딴 건 몰라도 에어컨 얘기하는구나 하는 사실 알 수가 있겠죠. 그럼 guessing 단계는 air conditioning으로 가시고 air conditioning 가시고 오른쪽에 못 떨어져야 돼요. 아, 필터 덕트를 통해서 가거나 아니면 sealed house를 통해서 막혀진 이런, 네, 집에서 이제 에어컨이 필요하잖아요. 자, 그 다음 위로 올라가요. But 그러나 모든 이러한 지혜는 긍정이야. 뭐에 대한 어떻게 다룰지 열을 여기서 잘라야 돼. 어떻게 열을 가지고 다룰지에 대한 이 지혜가 얘는 축적이 됐는데 뭘 통해서 수세기 동안을 넘어서 실질적 경험을 통해서 이게 모두 너무 자주 무시된디야. 지혜가 무시된디야. 안 좋네, 부정. 뭔지 모르겠는데 그러나 만나면서 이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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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가 무시가 된대잖아. All this wisdom이 주어고 is가 동사야, 얘들아. 이렇게 되는 구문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넘어갈게요. 뭔가 부정이 나오네요. 그것만 생각할게요. 그것은 Don't have to 하면 반드시 될 필요가 없어. 이러한 방식으로 될 필요가 없지. 그럼 여기서 it이 뜻하는 건 뭐야? Air conditioning. 이러한 방식으로 될 필요가 없다는 말은 이렇게 막 filtered duct를 통해서 에어 컨디션 기계 이런 덕트 기능을 통해서 공기가 순환될 필요가 없다고. 얘네들을 뜻해. 그렇다는 내용은 꼭 지금처럼 우리가 아는 에어컨처럼 공조 시스템이 될 필요는 없다는 얘기를 나타내겠죠. 이렇게 봐라. 어떠한 오래된 빌딩을 오래된 더운 기후에 있는 인지 아닌지 그것이 있어. 시실리에 있거나 이태리 시실리에 있거나 마라카시에 있거나 테란에 있거나 되게 더운 지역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왼쪽은 old building이 되겠고 되게 오래된 빌딩이 있는데 이 빌딩은 hot climate이야. 되게 더운 지방에 있대. 그럼 더운 지방 얘기를 뭐하러 하겠어? 첫 번째 문장에 계속 에어 컨디션 얘기하니까 얘는 무조건 우린 초점을 맞춰줘야 돼. 첫 번째 문장 키워드로. 계속 갑니다. 자, 건축가들은 이해했어요. 중요성을. 뭐에? Shade, 그늘과 airflow와 그 다음에 빛 색깔들을 이해했대요. 그러면 old building을 만드는 architect들은요, 뭘 이해해야 돼요? 아, shade가 되게 중요하다니까 그늘의 중요성은 뜨거운 기후지방에 살고 있는데 이때는 뭐해? 에어컨이 없었잖아. 그러니까 뭐해? 아, 그늘 필요하고 공기 순환도 되게 필요했겠죠. Airflow까지 적어줄게요. 그들은 방향을 설정했어. 건물을 뭐 하기 위해서? 사로잡기 위해서 시원한 breeze 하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이야. 살랑살랑 부는 바람을 캡처해야지. 그리고 막았어. 가장 안 좋은 열을, 오후의 열을 막았네요. 그럼 이들은 빌딩을 세울 때 빌딩이 어떻게 되세요? 빌딩이 오른쪽에 cool breeze도 일어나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worst heat 차단시켜야 되겠죠. 에어컨이 없었으니까요. 계속 좋은 의미. 좋아, 좋아. 그들은 또 만들었어요. 두꺼운 돌을 갖고 그리고 white roof가 돼서 흰색 지붕과 채광을 만들었죠. 문을 넘어서서 뭐 하기 위해서? Airflow를 encourage, 용기를 북돋우다는 뜻이잖아. 즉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기서는 encourage 말고 facilitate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Facilitate. 여기 I예요. Facilitate. 이게 원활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빌딩은 하나 쓰면 이 빌딩에는 어때?
그들이 빌딩을 지었는데 두꺼운 것도 되지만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airflow가 원활하게 만들어 준 거죠. 빌딩을 지을 때부터. 그럼 여기까지 계속 wisdom이네요. 누군가가 어때? 보냈어. 몇 분을 mud brick에 대해서 진흙으로 만들어진 집, 투싼에 있는 mud brick으로 만들어진 집을 몇 분 걸어. 혹은 또 몇 분 걸어. 좁은 길을 <coughs> 셀리에 있는 좁은 길을 걸으면 이 사람들은 얘가 주어가 되고 얘가 동사가 되네. 안다. 얼마나 잘 얘가 얘를 꾸며줘야 돼. 표시해 주세요. 얘가 부사로 쓴 이유가 있죠. 동사를 꾸며주니까요. 얼마나 잘 이러한 건물들 방법이 잘 작동했는지를 알게 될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너무 좋은 뜻이잖아. 여기서는 뭐 narrow street를 걸어도 집뿐만이 아니라 이 거리 자체도 얼마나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이 방법이 잘 작용했는지를 동작했는지를 알 수 있다는 뜻에서 공기가 쫙 시원한 공기가 이 좁은 길에서도 이게 막 맞바람이 막 부나 봐. 됐지? 이러한 관점에서니까 더 이상 들어갈 게 없어. 5번에 but 만나면서 이러한 wisdom은 무시됐대. 다소간 무시됐대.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air conditioning은 단지 뭐가 아니야. 개인적 편안함의 기술이 아니라 또한 뭐 한다? 아니, air conditioning은 너무 좋지. 지금 현대 기술. 얘는 지금 좋은 거야. 얘는 personal comfort 해주는 거죠. 그런데 이건 또한 기술인데 뭐해? 망각의 기술이래. 이 망각이 왜 망각이야? 옛날에 그 선조들의 wisdom, 지혜, 그 에어 컨디션 기능이 없었더라도 공기가 잘 통풍하게 만들고 순환하게 만드는 이 그거를 다 까먹고 만든 기술이라고. 그러니까 이게 또 forgetting이라고 얘기를 쓴 거야. 잘 썼지 뭐. 내 선조들이 갖고 있는 그런 천연 자원을 이용한 이 wisdom을 다 무시한 경우지 왜. 지금 에어컨만 설치하면 되잖아. 이렇게 된 거죠. 그럼 주제 문장은 에어컨이라는 말은요.
Air conditioning이라는 말은 선조들의 wisdom을 네, 망각하게 된 거의 산물이다. 그러니까 이것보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옛날 선조들이 airflow를 굉장히 잘 요리해서 빌딩을 만들었다는 걸로 가시는 것도 좋고요. 선조들의 빌딩은 에어컨이 없다 하더라도 airflow 시스템이 너무 잘 돼 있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여기까지 필기. 지울게요. 네, 문법 마무리하면서 how to deal with가 돼서 1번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에서 how는 뒷문장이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된다. 그래서 heat까지 있어야 된다. 여기서는 accumulated가 되면서 뒤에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왔네요. 얘는 accumulated가 wisdom을 꾸며줍니다. 여기서 이 2번 구조는요. 명사가 나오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고 부사구로 괄호 열고 괄호 닫아주고 pp를 써서 얘가 얘를 꾸며줘요. 그 다음에 뒤에 동사가 나온 구조죠. 세 번째, 관계부사 where는 앞에 선행사가 있고 where이 있으면 뒷문장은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겠죠. 얘는 필터 된 덕트를 의미해서 pp 썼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Whether or not입니다. 인지 아닌지, 뭐뭐 던지 간에 아니 던지 간에 whether or not이 됩니다. 문법은 별로 없네요. to부정사 병렬 구조 나왔고요. 보시다시피 문법이 별로 없어요. 와, 얘는 문법을 낼 수가 없네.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고 연결해 주시고 well이 work라는 동사를 꾸미니까 부사를 써야 되겠고요. 얘는 맨 마지막 문장이 주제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없습니다. 여기까지 볼게요.